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열어갑니다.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은혜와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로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배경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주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오늘 장면을 보면 가룟 유다가 가서 친근하게 볼에 뽀뽀하는 것, 예, 이 지역의 팔레스타인 지역의 인사법이죠. 존경을 표할 때, 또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이럴 때 그들은 볼을 대고 뽀뽀를 하는 그런 인사를 하게 됩니다. 볼에 입 맞추는 자, 그가 예수니 잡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가시는 이 길은 매우 가치 있고 존귀한 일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 시간 이루어지는 이 발걸음은 온 인류를 구원하는 바로 놀라운 역사의 시작일 것입니다. 그 시작에 앞서 오늘 주님은 먼저 마치 악한 세력이 이기는 것과 같은 어둠의 순간을 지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배신자 가룟 유다, 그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많은 병정들, 오늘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똑같은 온 인류의 구원의 시작의 역사의 순간 앞에서 어떠한 모습들을 취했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나는 어떠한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한번 볼까요? 예수님은 그들이 잡으러 오는 그 순간 베드로가 화가 나서 그들을 막으며 칼을 뽑아 잡으러 오는 병사의 귀를 쳐 내립니다. 바로 사십칠 절의 말씀이죠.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요한복음에 보니까 그 사람이 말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도 보니까요, 오늘 그 칼을 잡은 자가 베드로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칼을 쓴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얘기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칼을 접으라라고 얘기하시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너희가 강도를 잡으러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지금 이러한 모든 일이 성경을 이루려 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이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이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이 길은 고통의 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계속 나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며 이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은 이 잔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나에게 허락된 그 사명을 받지 아니하겠는가. 예수님이 나중에 뭐라고 하셨어요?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요, 당신에게 다가올 일이 어떠한 일이고 어떠한 고난이 어떠한 아픔이 어떠한 슬픔이 다가올지 아셨지만 자신을 돌아보지 아니하시고 첫째, 오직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둘째, 말씀 가운데 이루어진 놀라운 일들을 그대로 실천하여 이루려 했으며 셋째, 귀가 떨어진 말고의 귀, 즉 그들에게, 자신을 해하러 온 그들에게 오히려 사랑으로 다가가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제자들은 어떠할까요? 제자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시작 앞에서 그들은 도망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랬던 건 이런 모습이 아니었겠지요. 예수님이 왕 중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가 왕권을 가지시게 되면 예수님을 따랐던 자신들에게도 무엇인가 하나가 쥐어지겠지 하는 헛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을 복은 무엇입니까? 받을 복은 더하여 주시는 은혜입니다. 내가 이만큼 순종했으니 나에게 이만한 보상이 있겠지 하는 어떠한 보상을 바라며 주님 앞에 나아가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목적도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저 믿음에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 그것만 가지고도 우리에게는 감당치 못할 넘치는 은혜가 허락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혼비백산하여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으며 심지어 수제자인 베드로는 닭 울기 전 세 번을 부인했다. 우리는 엊그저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잡으려 왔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그리고 병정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성전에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가르쳤을 때 너네들 나를 잡으려 오지 않, 잡으러 하지 않았고 잡지도 아니하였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들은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예, 그들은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려고 왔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기득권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허락받은 것이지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겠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루를 허락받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이 날을 위해 예수님처럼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것에 순종하겠느냐, 순종하겠노라. 나는 진정한 믿음의 고백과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헛된 것을 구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서 도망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의 기득권을 놓치지 않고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주님을 잡으려고 갔던 그 병정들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하루 진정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감당키 너무나도 어려운 순간에 주님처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러한 순종은 마치 악이 승리한 것과 같은 온 세상이 어두워지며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갇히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가운데 있어 다시 모든 것을 뒤집어 회복시키시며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 부활 승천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잠시 있다 갈 이 땅이 아닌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 그리고 그 천국은 지금부터 이루어가며 하나님 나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겠, 되겠지요. 삶이, 삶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갈 것인가? 무엇을 더 소중히 여길 것인가? 무엇에 내 마음을 둘 것인가? 생각하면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기대하시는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